여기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인 이 남자는 법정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가적 토대에 소멸을 원한다. 무죄. 여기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또 다른 한 남자가 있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인 이 남자는 법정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더 이상 여호와의 증인 신도가 아니며 입영 통지에 응하겠다. 유죄. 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작년 십일월 양심적 병역 거부도 병역법 제팔십팔 조 제일 항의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어서 이들이 병역 거부를 하는 것이 무죄라고 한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해당되면 이천이십 년부터 삼십육 개월 동안 교도소에서 합숙하면서 복무를 하게 되는 국방부의 안이 나와 있는데요. 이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사람들이 진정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인지 아닌지를 가려내는 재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여러 재판들이 진행되었는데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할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국가의 소멸을 원한 사람이 무죄가 나온 것이고, 하나는 더 이상 여호와 증인 신도가 아니고 나 군대 가겠다, 입영 통지에 응하겠다 라고 한 사람은 유죄가 나온 것입니다. 국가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은 무죄, 현역병 입영을 하겠다는 사람은 유죄. 대체 왜 이런 판결이 나왔을까요? 먼저 국가적 토대에 소멸을 원한 오씨에 대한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재판부는 이 오씨가 가족의 영향으로 열일곱 살 때부터 본인의 신앙생활을 성실히 해왔고 형사처벌을 감수하면서도 병역을 거부하는 점을 통해서 오씨가 진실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인지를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와 군대의 존립 부정은 판결의 중요한 요소가 아니며 이번 판결은 신념의 옳고 그름에 대한 시비가 아니라고도 조선일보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소멸을 원하든 안 원하든 오씨가 그동안 집총과 군사훈련을 거부하는 그런 종교단체에서 열심히 활동했으며 형사처벌까지 감수하면서 병역을 거부하는 것으로 보아 진실한 양심이 오씨의 삶에서 표출된다고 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오씨는 진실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이고 이 양심에 따라서 병역을 거부한 것은 병역법 위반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은 이번 선고에 불복해서 항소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검찰 관계자는 대한민국 정부와 군대의 존재를 부정하는 이들을 정당한 병역 거부자로 인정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밝혔다네요. 그래서 현재 최종적으로 이 오씨가 어떤 판결을 받을지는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인데요.
국가와 군대의 존립 자체에 대한 부정도 종교적 신념에 따른 것이면 진짜 양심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국가와 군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에겐 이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지 않는 게 맞는 것인지, 과연 최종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 다음으로 군대를 간다고 했는데 유죄 판결을 받은 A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머니투데이에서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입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 시월 입영 거부를 해서 이천십칠 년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나서 항소했는데요. 이 이심 재판 과정 중이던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자신은 더 이상 여호와의 증인 신도가 아니며 입영 통지에 응하겠다고 입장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일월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이 선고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진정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는 무죄라는 대법원 판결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심에서 이 A씨가 진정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였음을 계속 주장했고 이것이 받아들여졌다면 무죄 판결을 받았을 확률이 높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양심적 병역 거부를 철회하고 군대를 가겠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진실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였음이 인정되기가 아무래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병역 거부를 했던 것은 진실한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가 아니었다라는 판단을 받아서 유죄가 나온 것이겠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받은 A씨는 보충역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군대 현역으로 가야 합니다. 유죄도 받고 현역 복무도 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된 상황이죠. 아마 이 판결 이후로 군대 가겠다고 병역 거부하던 거 철회하려던 사람들 생각을 다시 해보셔야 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사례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애초에 양심적 병역 거부 자체를 미워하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논란거리는 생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람이 진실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게 맞는 방법인지는 모르겠지만 병역 거부가 진실한 양심에 의한 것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검찰은 피고인들의 에프피에스 게임 접속 여부까지도 알아보고 있다네요. 배그나 오버워치 같은 게임하면 불리하게 작용되는 걸까요? 아무튼 진실한 양심을 판단함에 있어서 수많은 법조인들의 고생이 예상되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들이 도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국가를 위해서 각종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국민들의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